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지사께서 어제 어, 기본소득 국민운동본부 경기본부 출범식에서 축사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의 시대는 지금까지 완전히 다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이제 기술의 진보는 만들어질 수 있지만, 이뤄낼 수 있지만, 그로 인해서 그만큼 우리들의 일자리는 잃게 되는 수밖에 없죠. 특히 이제 공장에서 일하시는 노동자분들께서는 공장에서 로봇들이 일하게 되면서 무인화되면서 그만큼의 일자리는 잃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기업은 책임을 져야 됩니다. 당연히 책임을 져야죠. 가만히 있는 사람의 일자리가 잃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 생존의 문제가 달렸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기업은 어떤 식으로 책임을 지느냐? 기본소득 재원 마련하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일자리 잃은 사람들은 더 이상 이제 자기 분야에서 갑자기 로봇들이 차지했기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회사가 아니다, 저 회사에 가서도 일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산업 구조가 그렇게 변환했기 때문에. 그럼 그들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그들은 먹고 살아야죠. 그들은 생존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기본소득이라는 패러다임의 구조를 기본소득으로 이제 바꿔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전과 같은 생각으로는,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 바뀌어가는 이 시대를 따라갈 잡을 수 없고 그 시대에 우리 국민들을 지켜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께서는 음, 혹자들이 말하는 그들, 그리고 이재명 지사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사회주의자라서가 아니라 오히려 시대를 앞서가시기 때문에 방법이 기본소득밖에 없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께서는 기본소득을 계속 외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꾸 사회주의라고 하는데 사회주의가 아닙니다. 기본소득이 아니면 어떤 답이 있는지 저는 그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유럽연합은 이유는 지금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게 디지털세를 거두려고 검토 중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럽의 디지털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죠. 어, 지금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이 대부분 미국 기업들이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 큰 기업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제 그 기업들이, 그 기업들에 이제 유럽이 대항하기 위해서는 디지털세를 그들에게 거둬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뭐 이유도 공산주의자입니까? 이유도 사회주의자입니까? 아니죠.
그들은 그들의 생존을 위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또 새롭게 이유 안에서의 이제 어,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 대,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이라든지 또 어, 아이티 관련 인재들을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재원으로 이제 마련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기본소득의 재원 마련은 당연히 기업이 이 세금을 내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재원에 대해서 부담도 없는 것이죠. 국민들에게 더 이제 세금을 더 많이 내게 해서 기본소득을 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을 통해서 기본소득에 들어가는 재원을 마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각에서 이제 이재명 지사의 기본소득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할 말이 없는 것이죠. 재원 마련을 해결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은 그들이 말하는, 비판하는 자들이 말하는 것들과 다른 오히려 어, 새로운 혁명의 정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 트렌드를 누구보다도 잘 파악하고 계시는 이재명 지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뒤떨어진다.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는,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없습니다. 지금은 과거처럼 이제 고성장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재명 지사께서는 음, 축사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본소득은 사실상 미래 대비하는 효과적, 가장 효과적이고 유일한 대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지사께서 그냥 기본소득, 기본소득 그냥 표 얻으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정말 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이 국민들을 삶을 지키기 위해서 기본소득을 하는 것이지 표를 위해서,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제발 이 이재명 지사의 기본소득에 대한 진심을 좀 저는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참 이재명 지사가 더 지금보다 음, 더 동력을 더 얻으셔서 대권 가도에 큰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소득의 이 정말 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더 많은 국민들이 알아야 되, 되는 게 지금으로서는 급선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그것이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작은 발걸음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